도박판에서 지금 무슨 짓이야? B? 야, B 건 사람이 있냐? <laughs> 없잖아. 어? 한 명 있네? <laughs> 잠깐만, 야, B 건 사람 한 명 있는데 지금? B에 이십 포인트 건 사람 누구야? 한 명 나와봐요. <laughs> 잠깐만, 야, 이거 씨, 야, 이십 포인트, 이십 포인트 걸어서 얼마 먹는 거냐? 이십 포인트 걸어서 십일만 포인트 먹는다, 미친. 야, 슈퍼 초역배. <laughs> 야, 씨, 미친. <laughs> 기억 살아, 당신이 기억 사라졌다. <laughs> 아니, 존나 웃기네 진짜. 아니 근데 B에, B에 건 사람이 한 명밖에 없어가지고 다 먹었어 결과적으로.